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메추리알 조림이에요. 네, 일단 메추리알은 시중에 판매하는 깐 메추리알을 일 킬로그램 준비했고요. 자, 제일 먼저 청양고추 있어요. 좀 매콤하게 할 거니까 청양고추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네, 앞뒤로 이렇게 살짝살짝 구멍을 내줍니다. 메추리알 조림에 함께 네, 들어갈 거기 때문에 간에 이제 간이 배이고 매콤한 뒷맛이 상쾌하게 나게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청양고추 구멍을 내고 있어요. 메추리알 조림이 되겠습니다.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등등 영양소가 풍부하죠. 자, 이제 요, 어, 삶은 메추리 알을 이제 끓는 물에 세척을 해야 되겠는데, 저는 오늘 요 일 킬로그램 다 안 쓰고 반 오백 그램만 쓰게 되는데요. 네, 채반에다가 건져 놓고요. 자, 이제 펄펄 끓는 물로 이렇게 부으면서 이제 세척을 하게 되겠어요. 채반에다가 놓고 하면은 아주 쉬워요. 쉽고 간단하게 깔끔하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건져 갖고 네, 이제 장조림할 냄비에다가 이제 넣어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 그 건표고, 겨, 건표고를 우린물과 건표고 한 일곱 개 정도 준비를 했고요. 하고 그 건표고 우린물을 네, 한 컵 정도 넣어주고요. 간장은 양조간장인데 네, 진간장이 되겠어요. 요거는 네, 역시 한 컵 정도 넣고, 그리고 생강가루, 네, 멸, 그 메추리알에 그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생강가루 좀 넣고요. 자, 고추는 청양고추, 구멍낸 청양고추는 일단은 제일 먼저 두 개만 먼저 넣어봅니다. 그리고 이제 설탕, 네, 넣고요. 이제 간을 봤어요. 간을 조금 보니까 네, 조금 더 표고물이 들어가야 되겠어요. 저는 오늘 여기다가 생수 대신에 건 표고 우린 물을 쓰는 거, 쓴 거예요. 자, 처음부터 요거 메추리알 조림할 때 고추를 함께 넣어서 하게 되면은 고추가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이 좀 어두워지죠. 그래서 아, 요, 요거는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넣었던 거고, 이제 거의 다 돼갈 무렵에 이제 고추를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고추 색깔이 예쁘게 살아있게 되죠. 자, 구멍을 내줬기 때문에 매운맛은 그대로 살아나고요. 매콤하게 네, 마지막에 고추 두 개를 넣는다라는 거. 그리고 이, 이 메추리알 조림할 때는 조금 슴슴하게 하는 게 좋아요. 네, 요게 이제 차갑게 식어서 냉장고에 놓게 되면은 요게 이제 익어 갈수록 네, 이제, 이제 색깔도 검어지면서 조금 짜지거든요. 예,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조금 슴슴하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국물이 살짝 있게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밥에 비벼 먹어도 딱 좋고요. 저기 저 표고버섯이 딱 소고기 장조림처럼 그런 쫄깃한 맛이 납니다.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고요. 맛진 시간 되세요.